안녕하십니까, 천신대왕입니다. 전세계 통합센터 여러분들, 이제 오늘 수업은 무엇이냐? 발음, 발음 스피칭 연 그거 신청했는데 그거 받기 전에 이제 어떻게 음, 그런 교육을 받을지 뭐 그런 걸 한번 테스트 해볼 겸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제가 이제 유튜브 평상시에 유튜브 많이 보고요. 그리고 신한금융에서 어, 이미지 테스, testing, testing? Testing? 이미지 make? 이미지 make 수업도 듣고, 그 다음에 이제 머리부터 양발까지 그것도 어떻게 할 건지 교육도 듣고, 그리고 유튜브에서 이제 많이 이제 회사에서는 그 발음하는 것까지는 다 아야 어요 이런 걸 안 알려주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걸 유튜브에서 배운 걸 이제 그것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표정이 안 좋긴 한데, 근데 얼굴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? 못생기게 태어난 걸 어쩔 수 없지만 헤어스타일도 좀 바꾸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이거. 미용실 가서 한번. 내일은 추석에 저희 신한 임원분들이 뭐 교육이 있는 건지 아니면 뭐 파티, 파티 제가 막 유튜브에다가 싸이 부르자고 아이유, 아이유 부르자고 했는데 이게 소원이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제발 내일 시 재밌게 추석인데 일 시키고 교육 강요받고 이런 건 싫거든요. 아이유 싸이 한번 보고 싶은데 한번 아 제발 가수 좀 B급이어도 괜찮으니까 가수 한번 왔으면 좋겠고요. 제 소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발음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제 어, 책을 읽고 이렇게 하다 보면 너무 지루하잖아요. 금방 포기한단 말이에요. 짧게 삼 분 안에, 삼 분 안에 목소리를 달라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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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 소리를 내면 됩니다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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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아니 쉽죠? 몇 초면 되잖아요. 이것을 하루에 한 천 번씩 하면 좋을 거예요. 좋을 것 같고요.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목소리가 달라져요. 이게 이제 흠, 흠 하면 이제 목에 있던 게 이제 열려요. 열리면서 이제 목소리가 좀 더 좋아지죠. 이게 저도 이러지 않았는데 목소리가 많이 좋아진 것 같죠? 그래서 이제 대답은 아, 아, 힘들어요. 아, <laughs> 힘들어요. 예, 이렇게 이제 음, 흠, 흠. 그다음에 아, 자기가 소리 지르고 싶은 거, 막 내 답답함을 뚫을 때 내는 소리를 한번 내미시면 좋고요. 야! 뭐 이런 게 욕 하면 안 되고 욕하시면 안 되니까 사람들이 신고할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아가 좋을 것 같아요. 아, 한번 질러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피칭 유튜브 보니까 그거 대본, 대본을 읽더라고요. 대본을 준비해가지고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씨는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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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화창하고요. 음, 서울은 아주 맑습니다. 그리고 제주도는 지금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왔습니다. 그리고 부산 해운대는 지금 서핑과 지금 수영장으로 아주 사람들이 붐비고 있습니다. 뭐 그런 거 대본을 준비해서 하루에 이제 읽어주세요. 세 번. 처음에는 정독, 그 다음에 좀 빠르기, 그 다음에 완전 좀 진짜 아나운서 같이 빠른 속도로 읽어주시면 이제 그게 좋다고 하네요. 그것을 한, 한 세 달 정도는 해주셔야지 바뀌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을까요? 음, 발음이 좋아지려면 우선 소리를 많이 내야 되고, 많이 따라해야 되고, 많이 들어야 되고, 해보는 게 꾸준함, 습관, 습관을 만들어야 돼요. 매일같이 하잖아요. 방, 밖에 나오면 밖에서 혼자 이렇게 걷다 보면 꼭 뒤에서 수근거리고 그 지하철에서 시끄럽고 이렇게 하다 보면 본인 집중력이 안 좋아지잖아요. 가스라이팅 받는, 다, 닫는, 당한 것 같기도 하고, 뭐 모욕적인 말도 듣는 것 같기도 하고, 또 부정적인 사람들이 세상에 많기 때문에 그런 소리 다 들으면 본인만 스트레스. 아, 벌써 기운 빠지고 그런단 말이에요. 그러지 마시고 그냥 딱 그런 소리가 듣기 싫은 소리 나오면 그 사람 따지지 말고 그냥, 그냥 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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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서 소리를 내십시오. 그러면 이제 집, 집중이 딱 돼서 잡생각이 안 들어요. 그래서 잡생각이 들 때 이거 하니까 좋더라고요. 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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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엄청 유명한 사람이 한 겁니다. 이거 서울 예술대학교에서 알려주는 거입니다. 이거 꼭 따라 하십시오. 알겠습니까? 그리고 이제 발음했어요. 오늘은 이제 생각, 더 이상 생각나는 게 없기 때문에 어, 여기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지금 네 시니까 여섯 시에 이제 교수님이 올 테니까 오수, 교수님 올 때까지 이제 다른 PPT 만드는 거 지금 대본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 대본 만들 때까지 이제 다음 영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